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곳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블레셋과 동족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땅 시글락이라는 곳에 망명해 있던 다윗은 꼼짝없이 동족과의 전쟁에 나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러나 블레셋의 여러 방백들이 다윗이 전쟁터에서 반역할까봐 두려워서 다윗을 본거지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정말 기적적으로 동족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고 부하들과 함께 무사히 가족들이 있는 시글락으로 돌아가는 다윗의 발걸음은 어땠을까요? 두말하면 잔소리일 겁니다. 기쁨이 넘치고 마음껏 웃었을 것입니다. 날아가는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셨음을 노래하고 또 찬양했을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만약 그 전투에 참가했다면 동족 이스라엘과 싸워야 했고 동족을 죽여야 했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랬다면 지금 있는 다윗의 공동체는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때마다 눈앞의 것만 바라보면 그 문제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흡을 가다듬고 멀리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 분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바로 볼 수 있고 멀리 볼 수 있고 깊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다윗과 그 일행은 엄청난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집을 비운 그 삼 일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침노해 왔습니다. 그래서 본거지 시글락을 불태워버리고 여자와 아이들을 전부 포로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렇게 들뜬 마음이, 방금 전에 찬송했던 마음이 순식간에 슬픔으로 변했습니다. 찬송은 울음으로 변했습니다. 얼마나 울었는지 더 이상 울 수 있는 힘이 없을 때까지 울었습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간신히 블레셋 사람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났는데, 전쟁터에서 벗어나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더 큰 문제와 고통이 다윗과 일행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길이 없고, 또 살아있다고 해도 어디에서 찾아야 될지, 어떻게 찾아야 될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이르렀습니다. 얼마나 절망했으면 그 자리에서 누구 때문인지 책임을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살펴보자. 블레셋 땅으로 망명해온 자체가 잘못되었다. 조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스라엘 땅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인데 왜 이렇게 망명해 와가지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는지 모르겠다. 우리가 아말렉 사람들을 건드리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이 없을 텐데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이다. 별의별 소리가 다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다윗만 믿고 따라왔는데 이게 뭐냐? 그러니 다윗을 죽이자고 했습니다. 이런 행동이 참 이해가 됩니다. 이들은 왜 이런 행동을 보였을까요? 하나님보다 다윗을 더 의지했던 것입니다. 다윗을 바라보니까 앞길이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은 난처했습니다. 다윗은 괴로웠습니다. 다윗은 다급했습니다. 이러한 커다란 위기 속에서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윗은 백성들의 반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사울이 쫓아오는 것을 피하고자 블레셋 땅으로 망명한 결과가 주거지가 불타고 가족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부하들의 반란까지 접하게 되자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자기 앞에 당한 문제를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마주보게 되었습니다. 마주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얻어야 될 힘도 바로 이 힘입니다. 다윗은 자신에게서 혹은 다른 사람에게서 이 위로와 힘을 얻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 문제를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고 신앙을 굳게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 사면이 다 막혀 있을 때 사람의 마음을 사려고 하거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돌파하려고 한다면 절대 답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문을 여는 열쇠는 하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칠 절 말씀의 에봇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말합니다. 그 에봇이라는 옷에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봇을 가져오란 말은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출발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묻고 말고 할 것이 무엇입니까? 본거지는 다 불탔고 처자식은 모두 사로잡혀갔고 그러면 복수하러 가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뭘 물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묻습니다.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놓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말하니까 당연한 것으로 그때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다윗이 꼭 승리하여 가족들을 되찾아올 것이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얻었을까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문제와 직면할 수 있는 힘을 얻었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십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가 계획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위로와 용기를 가지고 절망에 빠진 군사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아말렉 사람들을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브솔 시내에 도달했을 때 육백 명의 군사 중에 이백 명이 도저히 못 가겠다고 주저앉아 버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낙오병이 생긴 것입니다.
사기가 뚝 떨어졌습니다. 사실 지칠만 합니다. 지금 벌써 며칠째 걷고 뛰고 있습니까? 더군다나 지금은 평시가 아니고 전쟁 상황입니다. 훈련 상황이 아닙니다. 얼마나 사기가 떨어졌을까요? 전쟁 상황이라면 이백 명의 목을 쳐야 합니다. 모든 이들의 마음이 무너졌을 것입니다. 절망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을 브솔 시내가에 머물게 합니다. 소유물을 지키게 합니다. 그곳에 남겨두고 다시 추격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추격하던 중에 길에 쓰러져서 사흘 동안 굶주려 거반 죽게 된 이집트 소년을 만나게 됩니다. 한시가 급한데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지나쳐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곤경에 처한 소년을 돕습니다. 그에게 물과 음식을 주어 살렸습니다. 살려보니 그 소년은 아말렉 사람들이 노예로 부리다가 병이 들어 거동이 불편하게 되자 사흘 전에 길가에 버리고 간 이집트 소년이었습니다. 다윗은 선을 베풀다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아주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된 것입니다. 사흘 전에 버렸다는 말은 아말렉 사람들이 삼 일 정도 앞서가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말렉 족속은 목소지를 따라서 이동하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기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 순간에 이집트 소년을 만나서 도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돕기 위해서 만나게 하신 것으로 알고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이집트 소년의 인도를 받은 다윗은 전쟁으로 인해서 얻은 노획물로 인해서 먹고 마시고 춤추고 즐기고 있던 아말렉 사람들을 쳤습니다. 그리고 빼앗겼던 모든 사람과 물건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을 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전부 도로 찾아왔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거의 죽었고 낙타를 타고 도망한 사백 명 정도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전쟁하러 간 것이 아니라 전쟁의 승리를 확인하러 간 것입니다. 이제 모두 완전하게 회복되었습니다. 또다시 기쁨과 즐거움이 넘쳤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다윗의 부하들은 이것이 다윗의 전리품이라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다윗을 칭송했습니다. 이런 노래를 듣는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마음일까요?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듣는 두 가지 말입니다. 칭찬도 비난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노획물을 가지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돌아오는 길에 브솔 시내가에 돌아왔을 때 거기에 지쳐 남아있던 이백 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분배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윗과 함께 간 사람들 중에는 악한 사람들, 불량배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으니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처자식만 주어서 떠나게 하자. 그 말이 참 맞습니다. 목숨을 걸고 싸워 이긴 전리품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누어 주어야 됩니까? 말아야 합니까? 나누어 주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이것이 우리 사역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나의 형제들아. 무슨 뜻일까요? 같은 신앙을 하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우리의 기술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지혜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전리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왈가불가할 권리가 없다. 다윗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신앙을 하는 사람이라면 너희의 말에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다윗은 이렇게 약한 사람들에게 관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결코 자기 힘으로 이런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분배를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우리 집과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이 규례를 앞으로 이스라엘에 계속해서 지켜야 될 규례로 삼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가진 건강이나 시간이나 물질이나 명예, 누가 주신 것입니까? 내가 벌어서 얻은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까? 우리는 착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도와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근본적인 시간의 차이고 삶의 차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브솔 시내가에 머물렀던 이백 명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분배되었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사순절의 은혜입니다. 죽어 마땅한 사람인데, 아무 공로가 없는 사람인데 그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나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있음을 분명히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 은혜가 날마다 예배 때마다 삶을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분명하게 살아있습니까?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전리품을 같은 유다 지파도 나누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전리품 중에는 아말렉 사람들이 유다 지역에서 탈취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조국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쫓길 때 자기를 도와주고 함께해 준 그 도움을 감사하기 위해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조금 어려워도 힘들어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고국 땅에서 그 어려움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충실하게 이겨내기로 결심이 섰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충실하게 행동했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이 세우신 왕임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될 차례입니다. 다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갈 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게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승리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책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글러라는 사람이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다윗이 골리앗과 용감하게 싸우러 나갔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아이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빠, 골리앗이 용감한 것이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째서? 아무리 조그만 사람이라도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나가서 싸우는 것이 당연하지만 골리앗은 아무리 커도 자기만 믿고 싸우니 얼마나 용감합니까? 정말 듣고 보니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신앙인입니까?
나의 힘으로 싸우는 신앙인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싸우는 신앙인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신앙이란 하루하루 하나님과 함께하며 싸워가는 신앙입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다윗의 고민과 문제는 전부 해결되고 고민과 어려움, 고통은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한 고비 넘으면 또 다른 고비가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은혜를 주시고 도우심으로 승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놀라운 승리를 맛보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이 시대의 복된 일꾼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